크리오 익스퍼트 에보는 S웍스 모델과 동일한 새로운 퓨처샥 이 점 영도 제공됩니다. 퓨처샥 이 점 영을 사용해 지형에 관계없이 피로하지 않고 빠르게 riding을 할 수 있습니다.
Microtune.
크리오 익스퍼트 에보와 함께라면 도로와 자갈길 어느 곳도 두려워하지 마세요. 핸들바에 달린 터보 로드 리모트 버튼에서 바로 십 퍼센트 증분으로 이백사십 와트의 전력 공급을 부드럽게 제어합니다. 위 핸들바에 있는 리모트 버튼을 누르면 가변 시트포스트의 길이를 편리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.
Mastermind T C U two.
크리오 익스퍼트 에보는 디지털 화면은 배터리 잔량부터 탑승자의 전력과 모터 전력을 표시하고 심박수 모니터와 pairing 할 수 있습니다. 크리오 익스퍼트 에보는 일엑스램 라이벌 이탭 에이엑스에스 구동계가 사용되었습니다. 휠은 로발 씨 삼십팔 휠셋과 패스파인더 타이어가 사용되어 자갈길도 부드럽게 지날 수 있습니다. Sprocket은 스램 엔엑스 이글 피지 천이백삼십을 사용되었으며 십이 단 십일 오십 톤 사이즈로 오르막길에서도 편안하게 갈 수 있습니다. 가벼운 에스엘 일 점 일 모터는 최대 이백사십 와트의 조용하고 강력한 지원으로 노력을 두 배로 늘려 승차감을 증폭시킵니다. 내부 배터리에서 최대 팔십 마일의 주행거리를 제공합니다.
무게는 M 사이즈 기준으로 십삼 점 육 킬로그램입니다. 가격은 천백오십만 원으로 측정되었으며 영상 속 제품의 컬러는 Satin Gun White Mountain 컬러입니다.